나는 내 어머니의 장례식에서 그녀의 핸드폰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화면에 뜬 메시지 하나가 모든 것을 무너뜨렸다. 오빠, 오늘 밤에 만나서. 내가 좋아하는 그 일, 그것은 내 dating 앱 프로필에서 온 가짜 채팅이었다. 가족이 나를 망신주기 위해 해킹한 흔적이 죽은 어머니의 전화기 속에 숨어 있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이 배신은 단순한 가족 싸움이 아니었다. 그것은 평생 나를 옭아매던 비밀의 시작이었다. 내가 대신 짊어진 오빠의 범죄, 그리고 그들이 숨긴 진실. 나는 복수를 결심했다. 하지만 그 복수는 나 자신을 파괴할지도 모른다는 걸 알면서도. 서울의 겨울비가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유일한 배경음악이었다. 나는 강남의 작은 원룸 아파트에 앉아 노트북 화면을 노려보고 있었다. dating 앱 하어트링의 내 프로필이 엉망이었다. 사진은 그대로인데 자기소개란에 나는 매일 밤 파티광으로 남자친구를 바꾸듯 옷을 바꾼다. 재미로만 사는 여자야 라는 문장이 박혀 있었다. 그 아래로 가짜 채팅 로그가 줄줄이 오빠, 어제 그 호텔 재미있었어. 다음엔 더 과감하게 마치 내가 바람둥이처럼 행동한 증거처럼. 나는 손이 떨렸다. 이 앱은 내가 3개월 전 친구의 권유로 가입한 거였다. 아직 한 번도 매치되지 않았고 프로필 사진조차 제대로 올리지 않았다. 그런데 누가? 왜? 언니, 왜 그래? 얼굴이 창백해 옆집 누나가 문을 두드리며 물었다. 나는 급히 화면을 껐다. 아, 그냥. 일 때문에 피곤해서 거짓말이었다. 하지만 가족에게는 더 이상 솔직할 수 없었다. 그들은 나의 유일한 피난처이자 이제는 적이 된 존재들. 가족은 평범했다. 아니, 겉으로는. 아버지는 은퇴한 공무원으로 여전히 아침마다 신문을 읽으며 우리 딸은 결혼할 때 됐어 라고 투덜댔다. 어머니는 아니, 이제는 고인이 된 어머니는 가정주부로 항상 미소를 지으며 가족이 제일이라고 말했다. 그리고 오빠, 민준. 그는 IT 회사 중간 관리자로 동생을 위해 항상 나를 챙겨준다고 자부했다. 하지만 그 챙김이 이제 독이 돼 돌아왔다. 장례식 날 어머니의 핸드폰을 정리하다가 그 메시지를 봤다. 앱 알림이었다. 하어트링에서 온 내 프로필에 대한 공유 링크.
어머니가 클릭한 흔적이 있었다. 이게 뭐야, 지은아? 내가 이런 여자였어, 라는 메모까지. 나는 그 자리에서 토할 뻔했다. 어머니는 마지막 순간까지 가족 모임에서 이 스캔들을 화제로 삼으려 했던 건가? 왜? 내가 28살, 아직 미혼이라는 이유로? 나는 컴퓨터 공학을 전공한 나였다. 삼성에서 5년 일한 후 프리랜서로 전환해 사이버 보안 컨설턴트로 살았다. 해킹. 그건 내 전문 분야였다. 그래서 바로 로그를 추적했다. IP 주소는 집이었다. 우리 집, 아버지의 와이파이. 오빠, 나는 민준에게 전화를 걸었다. 목소리가 차가웠다. 요즘 바빠? 어, 왜? 무슨 일? 그의 목소리는 평소처럼 밝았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 밝음 뒤에 숨긴 어둠을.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머릿속에 스치던 기억, 10년 전, 대학 시절. 오빠가 회사 돈을 횡령한 사건. 그는 IT 스타트업에서 근무 중 고객 데이터를 팔아 5억 원을 챙겼다. 경찰 조사가 시작됐을 때 나는 그 증거를 오빠의 노트북 하드디스크를 삭제했다. 가족이니까 어머니의 눈물이 나를 설득했다. 오빠는 무사히 빠져나갔고 나는 그 죄책감으로 2년간 우울증을 앓았다. 그 비밀을 대신 짊어진 대가로 나는 결혼도 연애도 포기한 채 살았다. 이제 그들은 나를 망신주기 위해 내 프로필을 해킹했다. 왜? 최근에 내가 소개팅을 시작하려 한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다. 지은이가 드디어 남자 만난다더라. 가족 모임에서 아버지가 웃으며 말했다. 하지만 그 웃음은 독이었다. 그들은 나를 자유롭게 놓아주지 않으려 했다. 가족의 완벽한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나는 복수 계획을 세웠다. 먼저 증거 수집. 내 서버의 로그를 백업하고 오빠의 회사 네트워크를 살짝 훑어봤다. 예상대로 그의 컴퓨터에서 내 앱 계정에 접근한 흔적이 있었다. VPN을 통해 숨겼지만 나는 그 패턴을 알았다. 오빠의 스타일 초보자다운 실수. 다음 날 아침 나는 회사로 향했다. 아니, 오빠의 회사. 텍노버 빌딩 앞에서 기다렸다. 민준이 나오자 나는 미소를 지었다. 오빠, 커피 한 잔 어때? 오랜만에 이야기 좀 해.
그의 눈에 순간 스쳤다. 불안. 좋아, 그런데 갑자기 왜? 카페에 앉아 나는 직설적으로 물었다. 내 데이팅 프로필, 재미있었어. 민준의 커피잔이 살짝 떨렸다. 무슨 소리야? 난 그런 거 안 해. IP 주소가 집이야. 오빠 컴퓨터에서 접근했어. 왜 그랬어? 내가 행복해지는 게 싫었어? 그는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은 가짜였다. 지은아, 내가 오해하는 거야? 아마 해커일 거야. 요즘 그런 사기 많잖아. 가족이 왜 그래? 나는 고개를 저었다. 오빠, 10년 전 일 기억나? 내가 내 죄를 덮어준 거 그 대가로 이제 나한테 이런 짓을 해. 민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건. 그만해. 증거는 다 있어. 하지만 아직 안 끝났어. 이건 시작이야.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의 눈빛이 변했다. 공포에서 분노로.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가족이잖아. 내 인생도 엉망이 돼. 그 말에 내 가슴이 찔렸다. 맞다. 가족. 하지만 배신당한 가족은 더 이상 가족이 아니다. 집에 돌아와 나는 다음 단계를 준비했다. IT 조사, 내 프리랜서 네트워크를 동원해 앱 서버에 침투 합법적으로 보안 취약점 테스트 명목으로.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해킹은 오빠 혼자 한 게 아니었다. 어머니의 핸드폰, 아버지의 이메일까지 연루됐다. 그들은 그룹 채팅으로 계획을 세웠다. 지은이를 망신 주면 다시 집으로 데려올 수 있어. 혼자 사는 게 안 돼. 그 채팅 로그를 읽으며 눈물이 흘렀다. 왜 나를, 왜 자유를 빼앗으려 해? 복수는 이제 피할 수 없었다. 하지만 이 복수는 단순한 폭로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들의 비밀을 파헤치는 여정이었다. 오빠의 과거 횡령. 그건 빙산의 일각. 더 깊은 어둠이 기다리고 있었다. 비가 그친 서울거리는 여전히 습했다. 나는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핸드폰을 만지작거렸다. IT 조사 결과가 메일로 도착했다. 텍노버 서버에서 추출한 데이터, 오빠의 컴퓨터에 저장된 내 프로필 백업 파일, 그 안에 더 많은 가짜 채팅. 나는 술에 취해 매일 클럽을 전전한다. 남자들은 장난감일 뿐 그들은 나를 파괴하려 했다. 내 명성을, 내 미래를.
집에 도착하자 아버지의 전화가 왔다. 지은아, 오늘 저녁에 집에 와 할 이야기 있어? 나는 알았다. 그 이야기는 나에 대한 것이었다. 네, 아버지. 저녁 식사 테이블은 어색했다. 어머니의 빈자리가 더 크게 느껴졌다. 장례 후 한 달, 가족은 여전히 슬픔에 젖어 있었지만 그 슬픔 속에 독이 스며 있었다. 아버지가 먼저 입을 열었다. 지은아, 요즘 내가 이상한 앱을 한다던데. 그런 거 하지 마, 여자가 그런 짓을 하면. 아버지, 그 앱을 누가 건드렸는지 아세요? 나는 차분하게 물었다. 민준이 헛기침을 했다. 또 그 소리. 증거 있어? 나는 핸드폰을 테이블에 올렸다. 채팅 로그 스크린샷. 이거요. 오빠 IP. 아버지의 얼굴이 굳었다. 이게 무슨. 민준아, 너. 민준이 웃었다. 아버지, 동생이 오해해요. 제가 왜 그래요? 그냥 우연일 거예요. 나는 더 이상 참지 않았다. 우연. 그룹 채팅 봤어요. 지은이를 망신 주자라고. 어머니도 참여했어요. 테이블이 얼어붙었다. 아버지가 포크를 내려놓았다. 그건 장난이었어. 내가 너무 멀어져서 걱정돼서. 걱정. 이게 걱정인가요? 10년 전 오빠 횡령 사건, 제가 덮은 거 기억하세요? 그 죄책감으로 제가 얼마나 고통받았는지. 민준의 눈이 번뜩였다. 그 일은 잊어버려. 가족이잖아. 가족. 가족이 서로를 파괴하나요? 아버지가 일어났다. 지은아, 그만해. 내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어. 이제 그만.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어머니가 왜 돌아가신지 아세요? 스트레스 때문이에요. 오빠의 비밀을 지키느라, 가족 이미지를 유지하느라. 그리고 이제 나까지 희생시키려 해요. 민준이 소리쳤다. 내가 뭘 알아? 그 횡령은 회사 상사의 지시였어. 내가 피해자야. 그 말에 모든 것이 무너졌다. 피해자. 데이터 팔아 5억 챙긴 게 피해자? 아버지가 중재하려 했지만 민준이 먼저 폭발했다. 내가 그 증거를 삭제 안 했으면 난 감방 갔어. 내가 가족을 배신한 거지? 나는 웃었다. 차갑게. 배신. 제가 이제부터 진짜 배신을 보여줄게.
나는 집을 나왔다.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했다. 거리에서 나는 다음 계획을 세웠다. 오빠의 회사에 익명 제보. 횡령 증거 내가 10년 전 백업해둔 파일, 하지만 단순 폭로가 아니었다. 나는 그 파일에 가족의 배신 로그를 첨부했다. IT 조사를 통해 추적되면 그들은 나를 의심할 테지만 증거는 완벽했다. 며칠 후 뉴스가 떴다. 텍노버 직원, 과거 횡령 의혹 재조명, 민준의 이름이 실렸다. 그는 집으로 달려왔다. 지은아, 내가 했어. 왜? 왜? 내가 네 삶을 해킹했으니까? 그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미안해. 아버지가 시켰어. 내가 결혼 안 하고 우리를 버릴까 봐. 버려. 여러분이 나를 가둔 거예요. 그 순간 나는 동정심이 들었다. 하지만 복수는 멈추지 않았다. 다음 타겟, 아버지. 그의 은퇴 자금 오빠 횡령에서 나온 돈 일부였다. 나는 은행 기록을 해킹, 아니, 조사했다. 그리고 익명으로 세무서에 신고. 가족의 균열은 점점 깊어졌다. 하지만 그 안에서 더 큰 비밀이 드러났다. 어머니의 일기. 장례 후 나는 그것을 몰래 가져왔다. 페이지마다 민준의 죄를 지우느라 지은이가 희생돼. 하지만 그 아이는 모르게 해야 해, 가족을 위해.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 지은아, 미안해. 내가 진짜 범죄자가 아니라는 걸 알지만 오빠를 구해야 해요. 내가 대신한 건 살인미수. 무엇? 살인미수. 오빠의 횡령은 단순 돈이 아니었다. 회사 상사가 오빠를 협박해 경쟁자를 해킹해 자살 유도한 사건. 오빠가 그 도구였다. 그리고 나는 그 증거를 삭제했다. 무죄살인 공모. 내 손이 떨렸다. 이 비밀은 나를 파괴할 터였다. 하지만 복수는 계속됐다. 나는 오빠를 만나기로 했다. 공원 벤치에서. 오빠, 그 살인 미수. 알았어. 민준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어떻게? 어머니 일기. 내 우이제 선택해. 자수하거나 내가 폭로할게. 그는 무릎 꿇었다. 도와줘, 지은아. 가족이야.
가족. 그 단어는 이제 더러워. 하지만 내 마음은 갈라졌다. 복수인가, 용서인가? 서울의 밤은 항상 네온으로 물들어 있지만 내 마음은 검은색이었다. 오빠의 무릎 꿇은 모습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는 울었다. 지은아, 그 사건은 사고였어. 상사가 시켰고 난 그냥 코드 짰을 뿐이야. 그 사람이 자살한 건 우연. 우연. 내가 해킹한 시스템이 그의 정신을 무너뜨렸어. 회사 데이터 유출로 가족이 파탄 났고 그는 절망 끝에. 민준이 고개를 저었다. 내가 증거 삭제 안 했으면 난 죽었을 거야. 상사가 날 죽이려고 했어? 나는 비웃었다. 그래서 내가 대신 죄를 짊어진 거지? 10년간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리며. 그날 우리는 헤어졌다. 하지만 복수는 끝나지 않았다. 나는 하어트링 뎁 회사에 연락했다. 보안 취약점 보고 명목으로 내 프로필 해킹 로그를 공유. 그들은 조사에 착수했고 결과는 오빠의 회사 IP로 연결됐다. 텍노버가 스폰서인 앱이었다. 우연. 아니, 오빠의 영향력. 아버지로부터 전화가 왔다. 지은아, 민준이가 해고됐어. 내가 한 짓이야. 아버지, 여러분이 시작했어요. 내 어머니가 살아계셨으면 이런 식으로 가족을 망치진 않았을 텐데. 그 말에 내 가슴이 찢어졌다. 어머니. 그녀는 항상 나를 희생양으로 만들었다. 일기 속 비밀, 살인 미수 외에 더 있었다. 지은이가 어렸을 때 아버지의 외도. 내가 덮었지만 지은이가 목격했어. 그 아이가 트라우마로 연애를 피하는 거지? 아버지의 외도? 15살 때 나는 집 지하실에서 아버지와 이웃 여성을 봤다. 충격으로 나는 그 후 남자를 믿지 못했다. 어머니는 그걸 알았지만 가족을 위해 침묵시켰다. 그리고 이제 그 트라우마를 이용해 나를 망신주려 한 거? 나는 아버지를 대면했다. 그의 사무실, 은퇴 후에도 들르는 곳. 아버지, 그때 일, 기억하세요? 지하실에서. 아버지의 안경이 미끄러졌다. 그건 오해야. 내 어머니도 알았어. 알았어요. 그래서 나를 가두신 거예요? 자유롭게 살지 못하게. 그는 울었다. 미안해, 지은아. 난 약했어. 가족을 지키려 했을 뿐이야. 지키기. 파괴한 거예요.
나는 그의 은퇴 자금을 동결시켰다. 세무신고 결과 횡령 돈이 섞여 있었다. 아버지는 파산 직전. 가족 채팅방이 폭발했다. 지은이가 미쳤어. 우리 딸이 왜 이래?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다음은 어머니의 유산. 그녀의 은행 계좌에 오빠에게 보낸 돈 횡령 일부. 나는 그것을 기부했다. 익명으로 여성 피해자 쉼터에. 민준이 다시 찾아왔다. 지은아, 자수할게. 하지만 내 도움으로. 증거 조작 없애줘. 조작. 내가 한 짓이야. 아니, 상사가. 더 큰 비밀이 있어? 텍노버 CEO가 배후야? 그는 정치인과 연결돼. 폭로하면 우리 가족 다 죽어. 그 말에 나는 흔들렸다. 더 큰 적. 복수가 가족을 넘어 국가적 음모로? 나는 조사했다. 내 IT skill로 CEO의 서버 침투. 결과 오빠의 횡령은 CEO의 지시. 살인 미수도. CEO는 부패 정치인의 돈 세탁 도구로 회사를 썼다. 이제 선택, 오빠 구하기? 아니면 진실 폭로. 내 마음은 갈등했다. 가족의 배신 vs 더 큰 정의. 텍노버 빌딩 앞, 나는 CEO를 기다렸다. 그의 이름, 박 회장. 50대 후반, 미소 뒤에 독을 숨긴 남자. 민준의 말대로 그는 오빠를 노예처럼 썼다. 폭로하면 내 가족 끝장지라는 협박. 나는 그의 차에 접근, GPS tracker 설치. 내 복수 toolkit. 밤에 그의 사무실을 해킹. 파일 속 정치인 이메일, 돈 흐름. 그리고 내 이름. 김지은, 민준 동생. 증거 삭제자. 이용 가능. 그들은 나를 알았다. 10년 전부터. 오빠를 통해 나를 감시했다. 데이팅 프로필 해킹. 박 회장의 지시. 지은이를 망신 주면 민준이 더 충성할 거야. 분노가 치밀었다. 나는 익명 블로그에 자료 유출. 텍노버 부패. 언론이 달려들었다. 주식 폭락, CEO 사퇴 압력.
가족은 패닉. 아버지, 지은아, 그만해. 우리가 잘못했어. 민준, 박 회장이 날 죽이려 해. 나는 그들을 모았다. 집 테이블. 이제 끝내요. 자수해요. 내가 증인 돼줄게. 민준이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하지만 트위스트 있어. 어머니가 박 회장과 알았어. 그녀의 암은 스트레스지만 원인은 그 관계. 충격. 어머니의 외도? 증거는? 그의 이메일에 있어? 나는 확인했다. 맞았다. 어머니는 오빠의 죄를 덮기 위해 박 회장과 거래? 몸으로. 내 복수는 무너졌다. 어머니, 피해자인가 가해자인가? 아버지가 알았다. 나도. 알았어. 용서해달라고. 가족의 비밀이 모두 드러났다. 외도, 횡령, 살인 공모, 해킹. 모두 연결된 실타래. 나는 경찰에 갔다. 증언. 저는 공모자예요. 하지만 이제 진실을. 민주는 자수. CEO 체포. 아버지는 병원행. 하지만 내 마음은 텅 비었다. 복수는 승리인가? 재판날 법정은 텅 비었다. 민주는 유죄, 7년. CEO는 15년. 아버지는 집행유예. 나는 증인으로 감형받았다. 하지만 죄책감은 남았다. 가족은 산산조각. 나는 새 아파트로 이사, dating 앱 삭제. 하지만 한 남자, 조사 중 만난 형사, 그는 말했다. 당신 강해요. 첫 데이트, 비 오는 서울거리. 과거를 용서할 수 있어요? 그가 웃었다. 누구나 과거가 있어요. 하지만 트위스트, 민준의 편지. 감옥에서. 지은아, 미안. 하지만 어머니의 비밀. 그건 거짓. 내가 조작했어. 너를 붙잡기 위해. 모든 게 오빠의 함정. 복수는 끝났나, 다시 시작. 나는 편지를 찢었다. 가족은 영원한 그림자. 하지만 이제 나는 자유. 결말, 나는 행복을 선택. 하지만 독자여, 오빠의 말 진실인가? 논쟁하라.